오늘은 GTX-A 운정중앙에서 서울역 구간 개통으로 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아진 파주 운정신도시의 역세권 신축 대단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로 이 일대의 랜드마크 대단지로 꼽히는 힐푸아 중 하나입니다. GTX-A 운정중앙역까지는 도보 약 20분, 대중교통으로는 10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고 GTX-A를 이용하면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까지 22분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북쪽에 산내공원 10호, 6호가 있어 숲속 산책로를 이용할 수 있고 주변으로 산내초, 운정고 등과 운정 3지구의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어서 학세권도 갖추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3층이며 전용면적 84.981제곱미터, 약 26평입니다. 감정가는 6.9억이고 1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4억 8,300만 원입니다. 단지 내에서 같은 평형의 최근 실거래가는 2025년 1월 18일 6.49억이고 현재 매물이 6.9억에서 7.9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제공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더 많은 경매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